해외 돌아다니고 그래 보면서 느낀 게 이 인터넷.
주부들을 다 살렸어. 예전에는 산 거 빠른 거.
한국 인터넷 최고.
한국에서는 이거 없으면 못 살 것 같다고.
약간 한국 왔을 때는 반한 게 하나 있어요.
아, 빠름 빠름 그쵸?
이거는 제 나라다. <laughs>
배달 안 되는 게 없어요, 요즘 다.
역시 한국이다. 2인분이면 5인분이다.
씨는 한국의 좋은 점.
저는 일단 늘 게임을 좋아하고 컴퓨터를 하기 때문에 저도 해외 돌아다니고 그래 보면서 느낀 게 이 인터넷.
예. 40살인데
아우, 최야 최고.
IT 빠른 거, 빠른 거, 빠른 거.
한국의 인터넷 최고! 한국 인터넷 최고!
이건 다 인정하죠.
이거 인정.
이거 다 인정하죠.
인정, 인정, 인정해야 돼.
손 발 다 올리기.
그러면 누나는 한국 이거 너무 좋다. 이거 없으면 안 되겠다.
배달.
아, 배달 어플!
아, 배달.
왜냐면 우리 주부들을 다 살렸어. 예전에는 삼시 세끼를 다 주부들이 다 밥을
어우!
아, 그렇죠.
굴뚝에 연기가 났잖아요, 집집마다.
맞아요, 맞아요.
근데 이제는 세끼 중에 그래도 한두 끼는 우리가 배달해 먹을 수 있고 아침에 일어나면 와
배달.
맞아, 맞아.
있잖아요.
미리 해놓으면은 다 와 있고.
그렇죠.
이런 거는 진짜 자랑스럽다고요.
맞아요.
배달.
예, 예. 자, 이제 한국에서는 이거 없으면 못 살 것 같다고 외치는 국제 아내들의 미칠 만큼 좋은 이것이 과연 무엇일지 첫 번째 영상 확인해 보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 러시아에서 온 리아나입니다. 저는 다른 러시아 사람이랑 다르게 되게 급한 성격이거든요.
누가 봐도 급해 보여요, 말.
원래는 약간 러시아 사람은 느리고 느긋느긋한 편인데 저는 뭐를 해도 다 급해요.
어, 예쁘다.
만 19세면 성격 급해서 결혼도 엄청
빨리 했어.
아, 그런가요? <laughs>
좋네요.
아, 지금 모델이구나. 성격이 급해서 포즈도 빨리빨리 잡겠네.
네, 저 그래서 고르신 것 같아요, 사람들. 그래서 약간 한국 왔을 때는 반한 게 하나 있어요. 그거 발음 문화예요. 뭐를 해도 다 바르고
아, 빠름 빠름 그쵸?
한국이랑 진짜 잘 맞는 것 같아요. 한국 오자마자 아는 이거는 제 나라다 <laughs> 생각이 들어요. 그래서 오늘은 한국에 어떤 발음 문화가 있는지 제가 한번 소개드리려고 합니다. 그래서 첫 번째는 밖에 있거든요. 바로 보여드릴게요. 그거는 제가 어젯밤에 11시쯤에 시켰는데 벌써 와 있어요. 한 5시 왔던 것 같아요. 짱. 요렇게.
먹으면
이제 급한 사람들이 이거 시키잖아요. 빨리 받아보고 싶어가지고.
맞아요, 맞아요.
짜자자잔. 저 근데 생각보다 너무 많이 시켰는데 제가? 뭐 안 시켰던 것 같은데? 사이! 오빠! 잠깐만. 저 도와줘. 그 박스를 주고 있어가지고.
일어나자마자 카메라를 들이대.
많아?
엄청 많은데? 담아보면 많이 나오죠?
엄청 많네.
들고 와.
야, 통째로?
응.
본인이 하지 왜 자는 남편을 깨워.
여러 개 많이 시켰어요. 뭐 시켰는지 기억도 안 나요. 아, 그리고 이분이 <laughs> 저 남편이에요.
자다 일어났는데 와, 미남이다.
근데 남편이 착하다. 잠을 깨웠는데도.
아, 그럼 가만히 있어. 눈 감아. 가만.
근데 남편이 군말 없이 다 해주네요 또.
원래 좀 착해요. 오빠 키가 너무 커.
네.
이게 제일 낮은 거야.
어머, 남편 착하다.
근데 11시 시키면은 5시쯤 왔거든? 들렸어, 밖에 이거 사진 찍는 거. 이게 주문이 들어오자마자 사람 출발하는 건가? <laughs> 이러면서 리아나가 지금 주문 들어올 거니까 내가 출발한다. <laughs>
말 진짜 빨라요.
사과.
오, 사과.
네.
뭐야?
블루베리.
블루베리.
<laughs> 신선하게 오잖아. 그게 너무 좋아. 좋아요, 좋아요. 누구시죠? 어? 파스타다.
파스타?
어, 이거는 오늘 이따 오빠가 해줄래? 이거?
어, 알았어. 해줄게.
파스타 해줄 거야?
응.
요즘 커리 밀키트도 많은데 왜 파스타를 시켰지?
요즘 배달 안 되는 게 없어요. 요즘 다 택배로 돼서.
난 달걀도 시켜.
게으르면 커피 한 잔도 시킬 수 있어요.
맞아, 맞아.
죄인입니다.
최고야, 배달은 진짜.
배달의 천국.
작은 제품을 큰 박스에다가 담는 게 되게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.
아, 근데 저거 박스 치우는 게 또 일이에요.
맨날
그죠?
맞아.
약간 과대포장도 있어.
응.
너무 많아.
응.
오빠가 파스타를 해준다 했잖아요. 요거를요. 근데 오빠 요리 진짜 잘 못하는 편인데 다 들어있으니까 맞지?
밀키트.
파스타 그냥 설명서대로 하면은 요즘은 다 맛있게 돼 있어서 밀키트가 엄청 편하죠.
사실 요리를 못해도 다 들어있으니까 다 할 수 있는 있잖아요.
맞아. 저런 요리 못해서 못해 먹는다는 소리는 이제는 하면 안 돼요.
맞아요.
오빠 요리할 때가 너무 섹시해. 날카로운 칼놀림 가슴이 두근.
망했어?
아니, 잘 됐어. 봐봐.
어.
야, 5분 안에 이것도.
밀키트도
동시에 끝났다.
야, 그래도 여기 3분이 이겼어. 3분.
역시 쓰러져도 일어나는.
맛있어 보이는데 근데?
이것도 먹어.
양 새우다. 오빠, 근데 양이 너무 많지 않아?
어, 2인분이야.
2인분이라고?
응.
역시 한국이다. <laughs> 2인분이면 5인분이다.
어, 맛있겠다 그런데.
그지, 화장을 빨리 해 아침을 저렇게 여유 있게 먹을 수 있는 거예요.
그래?
안 먹어요? 생각보다 진짜 맛있다.
맞아. 요리 빨리 했는데 화장 되게 빨리 했네.
그치? 빨리 나가서 재밌는 거 하러 가자.